판매 대수, 보유 대수에 비해서 주차구역이 도심지에서 워낙 부족합니다.
여기가 어떤 주차구역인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몰라요. 어떤 주차구역?
주차구역 아니에요? 주차구역이요.
여성 우선 주차구역에 일반차가 주차함으로 인해서 이 상대적인 역차별이 된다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분들이 많이 이용하지 않는 주차장인데 그 칸이 많으면 괜히 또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요즘 많은 주차장에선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과 여성 전용 주차구역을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생긴 건 지난 1998년이었는데요. 20년이 지난 지금 장애인 주차구역 외에도 여러 전용 주차구역과 우선 주차구역이 등장했습니다. 전용 주차구역과 우선 주차구역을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바로 과태료입니다. 위반할 경우 과태료를 내야 하는 전용 주차구역 종류로는 장애인과 소방차, 전기차가 있는데요. 법적 제재 없이 그저 우선적인 배려를 위해 만들어진 곳은 여성과 임산부, 경차와 어르신, 우선주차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까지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요. 우리에게는 다소 생소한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과연 어떤 대상을 위해 마련된 주차 공간인지 쌍심지가 직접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국내 최초로 국가유공자 우선주차 공간을 시행하고 있는 용산구. 2017년 7월 서울시 용산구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설치 및 공공시설물 이용 편의 증진 등에 관한 조례안을 제정했습니다. 용산구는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규모를 장애인 전용주차구역 기준의 3분의 1로 정했는데요. 현재 용산구 내의 국가유공자는 3,037명으로 실제 용산구 등록 장애인 8,138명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국가유공자 주차 공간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걸까요?
우선 용산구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에 관한 조례 내용을 살펴보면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공헌한 국가유공자에 대한 시설물 이용 편의를 위한 목적으로 신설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례 내용의 근거는 용산구의 특수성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용산구 같은 경우에는 국가유공자 출입이 많은 곳에 국가유공자 우선 주차구역을 만든다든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지역사회의 특징, 그 다음에 어떤 그 공간이 갖는 어떤 그 이제 특징, 이용자들의 특징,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다양하게 개발하는 건 의미가 있죠.
그렇다면 국가유공자 우선주차 공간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총 10곳의 주차장에 20면을 할당해 배치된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주변에는 해당 구역에 대한 안내 문구가 자세히 적힌 표지판이 있습니다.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시행 1년. 과연 용산구에서 예상한 대로 많은 국가유공자들이 이 주차 공간을 활용하는지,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이곳을 배려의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우선 주차 공간으로 주차를 시도하는 차량이 등장합니다. 차량 정면에 붙은 주차 표지, 국가유공자 차량입니다.
저희들이 항상 이 주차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 설치하기 전에는 뱅뱅 돌고 다녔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걸 조례로 만들어서 설치하는 바람에 우리가 여기에 구청에 일부러 들어올 때는 바로 들어가서 설치하고 하니까 너무나도 편리하고 좋습니다.
실제로 해당 우선 주차 공간을 이용하는 국가유공자는 무척 만족스러워했는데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용산구 자체가 전쟁 기념관도 있고 좀 더 이 국가 유공자에 대한 배려나 또는 우리가 좀 존경을 하고 좀 더 배려가 지금까지 부족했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주차구역을 통해서 좀 더 그런 분들을 강화한다라는 측면이 있지만은 일반적인 입장에서는 공감대 형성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양면성이 분명히 존재하는,
지금까지 홍보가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유공자 자리에 그냥 들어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리가 없으면 참 좀 전화 걸어가지고 이렇게 좀 빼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대부분 보면 그냥 옆에다 그냥 딴 데다가 놓고 그러고 있습니다.
취지도 좋고 지자체의 노력으로 관리도 잘 되고 있는 상황. 그런데 대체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확실하게 고지를 하고요, 홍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역 자체가 우리가 스쿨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움직이는 빨간 신호등이다 이래서 성역이라고 보통 얘기를 할 정도고, 장애인 주차구역 같은 경우에도 표지판도 세워져 있지만은 바닥의 빗금이나 색깔이 좀 틀립니다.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인지를 하게 만들어서 일반인들이 착각을 하지 않고 이 지역은 이분들을 위한 배려입니다라는 거.
전문가가 지적한 공감대 형성이 부족한 부분을 제외하고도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아쉬운 부분으로 보입니다.
용산구에서 했던 그런 국가유공자 우선주차, 전용주차 구역을 거기서 하니까 우리도 하자? 근데 그 설치해 놓은 지역이 사실은 국가유공자가 그렇게 많이 출입하는 것도 아니다든지, 그러니까 어쨌든 지자체가 좀 전용주차 구역을 남발하지 않아야 될 것 같고.
특수한 우선 주차구역이다 보니 이용자에 대한 실효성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기본적으로 전용주차구역과 우선주차구역의 가장 큰 취지는 배려. 과태료를 내든 내지 않든 우리는 약자를 배려하기 위해 그 공간을 비워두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러한 사실에 대해 알고 있지만 문제는 공감인데요. 과연 우리는 어느 정도 공감하고 있을까요? 2017년 7월 처음 시행해 이제 막 1년을 넘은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홍보와 공감대 형성에는 아직 부족해 보이지만 나라에 헌신한 유공자에 대한 배려는 칭찬받을 만합니다. 과태료를 부과하는 전용주차구역은 의무이고 자율적으로 실천하는 우선주차구역은 일종의 약자에 대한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려란 받는 사람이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사람이 실천할 때 가능한 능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주차구역을 별도로 지정하는 것은 교통약자를 위한 배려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선주차구역이 우후죽순 생긴다는 지적과 함께 일반 시민들 사이에선 역차별이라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전용주차구역 그리고 우선주차구역을 사이에 두고 발생한 갈등의 원인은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교통약자를 배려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용주차 공간과 우선주차 공간. 하지만 시행 이후 현재까지 크고 작은 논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전용 주차구역 하면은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만약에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범칙금도 내야 된다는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공감대에 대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보편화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선 주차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권고사항입니다. 지자체마다 색깔을 좀 틀리게 해서 또는 지역적인 특성을 살려서 좀 더 권장을 한다라는 측면에서 의무사항은 아니고 또 여기에 걸맞는 어떤 벌칙 조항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서 두 개의 차이점 분명히 있고 다양성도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전용주차구역과 그저 배려를 권고한다는 차원의 우선주차구역.
장소마다 제각기 다른 모습으로 이와 같은 구역들이 표시돼 있습니다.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여성 우선 주차구역이라든지 또는 경차가 활성화되어 있는 데는 관공서 같은 데서는 출입구에 제일 가까운 곳에다 장애인차 전용구역과 더불어서 같이 배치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2000년대 중반, 일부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여성 고객 배려 차원에서 마련했던 여성 우선 주차구역을 시작으로 2009년 서울시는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를 개정했습니다. 30대 이상 주차 가능한 주차장에는 여성 우선 주차구역을 10% 이상 설치하도록 의무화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성 우선 주차구역 설치를 발표할 당시부터 이어지는 실효성 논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등 편의법에 따라서 이 주차구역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고 이것을 위반하는 경우에 과태료가 뭐 어떤 행위는 어떻게 된다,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과태료나 이런 처분의 근거가 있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임산부 우선 주차라든지 여성 뭐 우선 주차 이런 거는 조례로 이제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법이랑은 조금 다르게 조례로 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조례에서는 뭐 과태료나 이런 것들을 함부로 규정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강제성이 많이 좀 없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제성이 없는 조례로 만든 규정. 우리가 조금 더 배려하자는 의도로 만들어진 것이지만 의도치 못한 불편함을 낳고 있습니다. 여성 우선 주차 구역은 잘 지켜지지 않는다는 사실 이외에도 또 다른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여성 고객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화점은 제일 빠른 주차구역을 한 층 전체를 여성 우선 주차구역으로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너무 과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시각이 팽배되어 있거든요.
대형마트, 백화점 등 이윤 창출의 목적을 가진 공간의 경우에는 한 발 물러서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조례로 규정된 만큼 일단 30대 이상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에는 총 주차 대수의 10% 이상 여성이 우선해 사용하는 주차구역을 설치해야 합니다.
그 헌법 117조에는 지자체가 그 주민의 복리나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그 자치적인 규정을 제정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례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지자체에서 그 지자체 내에서는 이런 규칙을 정하고 이것을 따르겠다 이렇게 지금 정하는 것이긴 한데, 이거를 정해놨는데 안 지키는 경우에 어떻게 하겠다라는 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 좀 강제성은 많이 떨어져요.
법으로 강제할 수 있는 장애인 등의 전용 주차 구역과는 달리 조례로 규정되어 있는 여성이나 임산부 등을 배려한 우선 주차 구역은 지키면 좋고 지켜줬으면 한다는 서울시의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지자체는 대체 왜 이런 우선 주차구역에 대한 조례를 만든 것일까요?
우선 주차 구역일 경우에 다른 차가 주차를 해도 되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먼저 주차를 이제 하는 경우, 이제 우선 주차 차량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 현실적으로 적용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을 수가 있죠. 그래서 거주 지역을 벗어나서 어떤 상가나 공공기관에서 우선 주차 구역을 하는 것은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주민에 대한 편의를 위해 만든 여성 우선 주차구역. 하지만 최근 한 매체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여성 우선 주차구역이 필요 없다는 의견이 82%인 반면 필요하다는 의견은 18%에 불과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왜 불만을 갖냐면 이게 왜 필요하냐가 우선 불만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 주차할 곳도 없는데 이걸 왜 만들어서 내가 여기를 주차하고 싶은데라는 마음이 생기면 이제 또 불만이 생기더라고요. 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비어있는 공간을 두고 다시 다른 주차 공간을 찾아야 하는 불편함을 일반 시민이 감수해야 합니다.
전용 주차 구역을 만약에 만들잖아요, 조례로. 근데 그랬을 경우에 거기에 그 주차 위반을 하는 그 차량들에 대해서 그 법률적으로는 과태료 부과 기준이 없어요. 사실상 일상에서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신고를 해도 잘 오지도 않고.
우선 주차구역을 피하기 위해 불필요한 공회전도 해야 합니다.
또 공청회라든지 정책 토론을 통해서 특성에 맞게끔 배려와 균형과 또 공감대에 대한 부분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확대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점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지자체의 선심성 정책으로 인해 우후죽순으로 생긴 우선 주차구역은 시민들에게 배려 대신 반발심을 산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민원 업무를 보러 온 한 시민이 여성 우선 주차구역에 주차합니다.
지금 여기 주차하신 데가 혹시 어떤 데인지 아, 여기 주차하시게 된 이유가 어떤 이유인가요?
예, 여성 주차. 아니 뭐 구청에 민원 보러 왔는데 민원인 입장에서는 일반 주차장도 지금 부족한 마당에 뭐 장애인 구역 주차장이야 당연히 이제 약자 우선이니까 지켜주는 게 맞는데 요즘 같은 남녀 평등 시대에 여성 주차장이라고 이제 해놓으면은
네. 네. 음, 음, 네, 예, 예. 네. 예, 예. 음, 음,
동등한 민원인 입장에서 봤을 때 여성 우선 주차장은 오히려 역차별이라 주장하는 시민.
뭐 여성 주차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그게 오히려 더 역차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그리고 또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는 민원인을 위한 주차 구역이 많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 여성 구역 주차장을 할당을 하면은 그것까지 이해는 하겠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민원인 주차장도 부족한 마당에 그리고 또 우리나라 주차장 폭이 좀 좁잖아요.
음,
그런 마당에 뭐 한두 군데도 아니고 뭐 몇 군데 그냥 강제성도 없는 이제 여성 전용 주차장을 한다는 거는 조금 일반 시민 입장에서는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예, 예, 네. 음, 음.
배려가 역차별이 될 수도 있는 현실. 현재 우선 주차구역은 비워두기엔 내가 급하고 주차를 하자니 찜찜한 장소와도 같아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뭐 장애인석이랑 뭐 전기차 구역이나 이런 거는 고객분들이 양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여성 전용 주차구역 같은 경우에는 뭐 고객분들이 뭐 아니 내가 그런 거 신경 쓰는 하고 뭐 주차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마찬가지로 그냥 뭐 안 된다고 하고 뭐 주차 그냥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뭐 고객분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조례보다 필요한 것은 시민의 공감대가 아닐까요?
서울시 인구는 꾸준히 줄고 있지만 어찌된 일인지 차량 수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 2015년 기준으로만 서울 인구 3명당 한 대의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늘어나는 주차구역 지정으로 어쩌면 일반 운전자들의 피해가 더 커지고 있지는 않을까요? 앞서 살펴본 우선 주차구역은 조례로 제정돼 있지만 강제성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차는 하지만 왠지 주차하기에 불편한 공간으로 치부되진 않을까 우려하는데요. 혜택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고맙긴 하지만 왠지 특혜인 것 같아 주차하면서도 찜찜한 기분을 숨길 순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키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해야 하는 전용 주차구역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지키지 않은 사람에게 과태료를 물리는 것. 그렇다면 법적으로 규제 역시 타당할까요?
전용주차구역과 우선주차구역에 대한 역차별 논란이 있던 가운데 화제가 됐던 게시물이 있습니다. 글의 핵심은 장애인 주차구역과 아파트 단지 내 장애인의 비율이 맞는지, 관리비 등의 형평성에 문제가 되지 않는지 등에 대한 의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전용 주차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에 근거를 해서 장애인 등 편의법이라든지 아니면 소방 관련법에서 이제 다 규정을 하고 있고, 이것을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 어떤 행위는 어떻게 과태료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제재도 다 명확하게 나타나 있는 상황입니다.
법에서 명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주민들은 이런 불만을 제기하게 됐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부족한 주차 공간, 상대적으로 적은 비율로 이용하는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이 많다 느껴진 것입니다. 설사 이렇게 생각했다 하더라도 누군가에게 표현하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이지 않았을까요?
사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차량 보급 대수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주차 공간이 좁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얼마큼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
주차 공간 부족으로 인해 과태료를 물어야 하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마저도 주차난에 허덕이는 주민에겐 지키기 힘든 약속이 돼버린 듯합니다.
지난 6년간 전용주차 위반 건수는 총 92만 건. 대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과태료를 물어야 하는 사실을 알면서도 위법적인 행동을 해야만 했던 이유는 뭘까요?
억울하거나 과도한 일이 없을 때 장애인 또는 사회적 약자, 교통 약자들의 그런 지정주차, 우선주차 제도의 취지가 더 공감대가 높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장애인 지정 주차석 과태료와 형평을 맞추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책에 대한 제대로 된 홍보 부족, 그리고 현실적이지 않은 과태료 정책까지 문제가 많습니다. 전용주차구역을 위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경우에 따라 과태료의 처벌 정도가 다르지만 시민들은 이에 대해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불법 주차의 경우 10만 원, 주차 방해 행위의 경우 50만 원, 주차 표지 위변조 시 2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장애인 표지를 뭐 타인한테 받는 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직접 그냥 이렇게 유사하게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그 경우에는 이게 공문서다 보니까 공문서를 위조 변조하는 행위가 될 수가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형사적으로 처벌이 돼서 벌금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과태료랑 벌금의 차이는 과태료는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되면은 과태료를 내면 끝이지만 벌금 같은 경우에는 전과도 남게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는 더 많이 신중히 좀 보셔야 되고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게다가 상황에 따라 잠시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거나 실수로 주차를 해도 누군가 신고를 하거나 단속에 걸린다면 벌금을 내야 한다는 점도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리하는 지자체도 나름의 고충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그 시민신고 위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단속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인력 부족 문제로 이렇게 자발적으로 단속을 나갈 수는 없거든요. 지금 입장에서는. 신고 지역에서 이제 주변에 그 위반 차량이 발견될 시에는 그때는 이제 단속을 하고요. 그 외에는 거의 뭐 이제 주민 신고권으로 보시면 되죠.
단속 및 관리 인원의 부족으로 생활불편신고 어플을 이용해 일반 시민의 신고를 관리하지만 이 역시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오히려 역차별이다 뭐 부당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요즘엔 또 화물차까지 신고를 해주셨고요. 그분들 입장에서 이제 1탄과 과태료인데 하루 10만 원 뭐 과태료 내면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부당함을 호소하는 게 많죠. 짐 때문에 또 잠깐 되신 건데 주차할 것도 없고.
약자의 편의와 배려를 위해 만들어진 전용주차구역, 그리고 우선주차구역은 그저 실용적이지 못한 법을 만든 지자체의 문제로만 남아야 하는 걸까요?
교통이라는 것은 특히 이제 단속을 했을 때 효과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나타날 수 있는 이제 특수한 어떤 현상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물론 첫 번째는 지자체에서 그런 전용구역을 남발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이 어떤 나보다 약자에게 어떤 기회를 주는, 이건 배려가 아니라요. 어떻게 보면 이건 정의 실현 차원이다. 공평성 보장의 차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양보, 당연히 해야 되는 양보를 의무로 여기는 어떤 교통 문화의 확립?
차량 수는 늘고 주차 공간은 부족하고 그 사이 전용 주차구역과 우선 주차구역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추가된 임산부 우선 주차장 표지판입니다. 전시행정이 아니냐는 논란까지 일어나고 있는데 임산부의 생각은 어떨까요? 표지판을 잘 보시면 3세 미만 유아동반 차량도 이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삭의 임산부가 좁은 주차장을 빠져나오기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만 3세 미만 영아의 경우 카시트에서 유아를 하차시킨 후 아기띠나 유모차에 태워야 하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건 역시 과잉 배려로 봐야 할까요? 정부는 부족한 주차면 확보를 위해 주차장 설치 기준을 개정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차 관리를 맡고 있는 지자체에선 우선 주차구역을 늘리는 방법 외에는 뾰족한 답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과 갈등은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없을까요?
전용주차구역 논란과 갈등의 원인, 그리고 해결 방안은 크게 세 가지로 보여집니다. 우선 정책에 대한 홍보.
근본적으로는 주차장이 너무 작아서, 시민들 사이에서 그게 약간의 짜증과 갈등으로 작용하는 면도 있기 때문에 충분한 주차석을 확보하는 노력이 전제되되 그 제도의 취지를 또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과도한 페널티가 있다면 그 부분은 개선해주고.
우선 주차구역과 전용주차구역 모두 서로를 배려하는 시민의식을 기본으로 하는 정책입니다. 때문에 시민의식 함양에 앞서 각 정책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홍보가 선행돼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그 주차에 대해서 많은 홍보가 필요하다고 저는.
두 번째는 실효성 있는 정책 실행입니다.
현재 좁아진 주차장 현황에 맞는 실질적인 재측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대하다. 그러면 좀 줄여서 좀 줄여가지고 그 시민들의 좀 이용에 불편을 없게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설계할 때 일단은 기준대로 그냥 아, 여기는 우선 주차 몇 대 몇 대 이렇게 하고, 그게 사실은 그리고 나서 모니터링은 안 하거든요. 약간의 이제 모니터링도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오래전 생긴 법과 제도에 대한 재정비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우선 배려 주차석의 취지를 널리 알려서 지하철의 임산부 배려석처럼 노약자 배려석처럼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도 필요하되 정확한 수요에 맞게.
인구 이동과 인구 구조 변화에 따른 합리적인 주차구역 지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시민의식입니다.
선진형으로 갈수록 이 국민의 목소리, 시민의 목소리를 어떻게 잘 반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주차장은 이 주차 면적이 워낙 적기 때문에 공용을 한다는 거, 같이 사용을 한다는 이런 마인드를 갖고 진행을 한다면 분명히 좋은 대안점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주차를 하는 것도 위반을 하는 것도 시민이기 때문에 서로의 의견을 잘 조율한다면 전용 주차구역, 우선 주차구역은 어쩌면 배려하는 공간으로 재탄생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전용주차구역과 우선주차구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성 운전자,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해 마련된 공간인데요. 이런 공간에 누군가는 불편함을 느끼지만 다른 누군가는 합리적 선택을 찾고자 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자 할 때 역지사지란 사자성어를 씁니다. 가족이나 친척, 이웃 중 누군가가 몸이 불편하거나 임신을 했다면 타인의 양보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휠체어를 탄 장애인의 경우 좁은 주차 공간에서 진땀을 빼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넉넉한 공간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더욱더 필요한 공간입니다. 교통약자를 위해 이루어진 사회적 합의, 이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시민사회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